이제 매표하고 올라갈 거예요. 여기 매표소.
안녕하세요.
네.
성인 둘이요.
강원도는 아니시고요.
이천 원이지?
네?
강원도.
뭐라고요?
강원도민은 아니시고요.
이거.
처음에는.
<laughs> 여기 있네요.
알지. 그래도 어른 둘에 사천 원, 사천 원인데, 이거 여기 쓸 수 있는 거 상, 이 사천 원 다시 돌려줘.
어른 얼마야? 지역 상품권? 어, 반은 올려주네.
그러니까 인당 이천 원씩인가 봐.
마지막 화장실입니다. 안녕하세요. 매표하고 신성교 입구에 들어왔습니다.
여긴 얼마나 걸려?
와,
사실대로 말해.
여기 다섯 시간 걸려. 여기 봐.
아까 네 시간이라며.
신성교를 건너서 바로 갈림길이 나옵니다.
오, 솔나무 냄새가 엄청 많이 난다.
이거 보고 가야 돼. 여기 현 위치에서 이쪽 베틀바위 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올 거야. 아, 이렇게 올까? 이렇게? 씨 뒤로?
어, 멀어.
C 구간. C 구간 들어가면 사 점 칠이래. 편도 세 시간, 여섯 시간. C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일로 올라갔다가 일로 내려오는 거야. 그러니까. 금강송 군락지?
와, 솔나무 향이 좋다, 근데.
이렇게 너무 좋은데? 금강송 군락지가 계속 펼쳐지네요. 엄청 키 높은 나무예요. 냄새도 엄청 좋네. 화면이 되게 맑게 나옵니다. 오늘은 괜찮아요?
오늘도 그렇게 괜찮진 않아.
<laughs> 그때는 엄청, 엄청 그냥 그래가지고, 응?
어저께부터 오늘까지 비 와가지고 되게 산이 습해요. 습하고 습도가 엄청 높아서 땀이 금방 나네요. 하, 드디어 숯 가마터가 나왔습니다. 숯을 구워다가 내다 팔았다고 합니다. 여기서 군인들 진지도 만들었고. 가마터부터 힘들다 그랬는데 연무만 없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곰탕은 보고 싶지 않아요. 제발. 아, 살짝 조망이 터지는데요? 얼마나 왔다고? <laughs> 와, 나무가 쓰러졌나봐. 다 잘라놨네. 계속 치고 올라갑니다. 돌계단을. 진짜 이거 일일이 다 하나씩 하나씩 다 쌓느라고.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인사 한번 해.
감사합니다.
아, 똑바로 해야지.
제 생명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정표 나왔습니다. 베틀바위 일 킬로미터 남았어요. 이제 육백 미터 왔어 우리. 일 킬로미터 남은 시점에서 조망 한번 볼까요? 오, 우리 주차장. 제가 두타산을 엄청 오고 싶었는데 언제 가나 언제 가나 엄청 시간만 보고 있었어요. 근데 마침 또 여름에 오면 너무 더우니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엄청 고민하다가,
아니, 원래 산을 그렇게 저 안 좋아했는데, 아니, 산이 왜 이렇게 사랑해? 나보다 더 사랑해. 이 나이 한 사십 대 중반 정도 되면 다른 분들도 다 그러신가요? 아니, 뭐,
그치, 뭐 하나 취미를 갖는 거지 뭐. 제가 오늘 수박을 싸왔습니다.
아, 매운데 내가?
그냥 손으로 먹어야 돼. 맛이 어때?
불이 있는 거지.
아, 돌길, 돌 언덕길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 볼게요. 일부러 비 오는 날을 택했어요.
뻥치지 마.
진짜 사람이 좀 적을 것 같아서, 그리고 좀 덜 덥지 않을까 해서. 근데 덥진 않아요. 역시 선택이 잘한 것 같은데
그래. 어, 시원하다.
연무가 있어서.
시원.
갑자기 오는 바람에 너무 좋네. 영 점 팔이다. 가방을 잘못 메고 와서 엄청 힘들어하고 있어요. <laughs> 노트북 가방을 메고 왔어요.
덥다. 이 어깨도 덥고 등짝도 덥고.
내가 들어줄게요, 뭐 줘.
그냥 하는 말. 많이 쉬면 안 되는데 많이 쉴 것 같은데.
와, 우와, 여기 엄청 좋아요, 뭐. 여기 봐. <laughs> 와, 여기 경치 진짜 좋다. 와, 옆에 봐, 옆에.
아, 이거 봐, 나무.
와,
와. 길을 줘. 나에게 길을 줘, 소나무야. 좋은 길을 줘. 너도 건강해라. 죽지 말고. 가자.
와, 여기 다 이러네.
너무, 근데 너무 이렇게 공기가 너무 좋다. 향기가.
아, 나 비염이라 지금 냄새가, <laughs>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아쉽군요. 진짜 되게
숨을 어떻게 쉬라고?
코로 삼 초 동안 들이마시고 내쉬어. 이렇게 내쉬라고. <laughs>
어, 이제 그래봐야 일 점 일 킬로미터 왔어. 일 점 일. 참나무인가 그냥? 얘는 소나무 같은데, 그치? 와, 여기 되게 멋있다. 숲길이 끝나니까 다시 돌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돌길이 어, 계단, 계단 돌길인데 이게 좀 긴 것 같아요.
계단도.
어, 드디어 베틀바위 영 점 오 킬로미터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여기야?
오백 미터. 밝아지는 것 같다.
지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와, 이 바위 엄청 크다. 와,
어.
와,
뭐하나.
아, 멋있다.
우와. 아, 여기 낙석 주의해야 되겠다.
아, 아, 진짜. 이래서 위험 구간이었나? 아, 아, 이런 꽃 보지 않았냐? 이런 거? 이런 꽃 많이 봤잖아. 이게 회양목인가 봐.
어, 다 비슷해서 뭐.
와, 민낯이 보이네요, 이제. 조금씩. 저기 위에가 올라가서 보면 진짜 멋있겠다. 아, 이제 데크길까지 왔습니다. 이 데크길 끝에 뭐가 있을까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많이 긴데? 많이 긴데요?
이 계단, 이, 이런 안전한 계단이 얼마나 감사한 건지 몰라.
너무 가까이 찍었나?
가까이서 찍지 마, 부담스러우니까.
<laughs> 이 데크길이 우리 저번에 본 것처럼 이게 있다.
그래, 이렇게.
작은, 작은 계단이
좀 피로감이 덜해.
있지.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가야지. 이게 편하지. 이거 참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
어? 계단도 이렇게 힘들지 말라고, 계단 만들어준 것도 감사한데, 이게 덜 힘들라고 이렇게.
그러게. 그러게. 이게 확실히 덜 힘들어, 이게. 이게 있는 게.
아유, 공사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를 몇 번을 하는 거야.
아, 감사하지.
<laughs> 와.
베틀바위 해발 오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베틀바위는 아, 이게 다
아, 이게 베틀바위다. 우와.
천하의 비경 장가계 소금강이라고 불리는 인간세상으로 내려.
어.
여기가 포토스팟 가자. 멋있어.
가보겠습니다. 단체분들이 오셔서 사진을 아주 편하게 찍었네. 귀엽대. <laughs> 우리 정말 귀엽대.
그렇지.
<laughs>
이쁘진 않지만
이럴 때 내가 아니야, 이쁘, 이쁘다고 해줘야 되는데 선, 선뜻, 선뜻 말이 안 나가.
귀엽지.
<laughs> 싸늘한데. <laughs>
얘네들이 만든 건 자기네들이 먹는 거지.
역시 오늘 오기 잘했어. 아주 잘했어. 미륵바위가 어, 얼굴 같아. 지금 미륵바위를 멀리서 보고 지금 마천루 방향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아, 이 나무 봐. 진짜 대박이다. 진짜 무슨 뱀 같아.
단체로 오셔가지고 제대로 볼 수가 없어요.
사람이 앞에
<laughs> 그래서 멀리서 보고 저희는 바로 나왔어요.
있으면.
가자! 꼬꼬! 귀여운 등산로 표시네요. 이게 지금 봤더니 도토리 모양이네. 등산로가 도토리 등산로예요.
나뭇잎 아니야?
나무님인가?
나뭇잎 바보야.
<laughs> 나무님.
무슨 도토리. 도토리는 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동그랗고 도토리 뭐지? 도토리 모자 썼잖아.
도토리. 그런가? 아, 이 긴 너덜바위. 너덜바위는 아니더라도 조금 힘든 바위길이에요. 이정표가 나오네요. 아, 이렇게 해야지 다정해 보인단 말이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다정해. 아, 다정해. 인꼬부부 같이. <laughs> 더 웃으란 말이야. 더 웃어. 아, 계속 이렇게 산길이 나와서 너무 좋아요. 거의 뭐 평지길이에요. 이렇게 좋은 경치, 좋은 경치를 보면서 이런 길을 가고 있어요.
너무 좋네. 아, 너무 좋다.
<laughs>
아, 진짜. 미안해.
안전한 자갈길.
어, 엄청 이쁘다, 오빠 이거 봐.
해양목 군락지.
핑크색이고 가까이.
야, 돌을 다 이렇게 켜켜이 다 싸주셨어. 가는 길을. 인사해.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 편안한 숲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일 점 일 킬로미터 왔는데 베틀바위에서. 강아야, 어떻게 하면 딕션이, 딕션이 좋아진다고?
응? 이빨을 이렇게 꽉 깨물지 말고 그냥 살살 물고 이렇게 이빨을 닫은 상태에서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근데 이 얘기를 할 때 정확하게 얘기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
근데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할 수 있을까?
근데 연습하면 된대.
<laughs> 난 안 되는데.
그때 서현진 배우가 나와서 얘기를 듣는데 이렇게 얘기를 계속 하다가 이제 이렇게 안 하고 계속 이렇게 딱 얘기하잖아? 그러면 이제 딕션이 좋아지, 전달력이 좋아, 좋아진 느낌이 든대.
전달력이 좋아졌나? 전달력이 좋으니까?
말이.
연습을 해보도록 하지요.
연습을
계속 끝없는 내리막이 시작되고 있어요. 불안한데? 너무 내려가는데? 내리막길.
미끄럽겠다, 이거.
휴게소까지만 해도 내가 허리가 뻐근했는데.
나무가 뽑혀서.
어, 숯가마터. 여기 숯가마터가 또 있어요. 여기서 불을 떼서 숯을 만든 거야, 그러니까.
산속이
어, 일 점 구 킬로미터 왔어요. 저희는 두타산 협곡 마천루 갔다 그쪽으로 내려갈 거예요. 그쪽으로 가자.
이쪽?
어, 협곡 마천루로 갈게요.
아, 배고픈다.
음, 이게 십이 폭포라고, 폭포가 연속으로 열두 번이 뚝뚝뚝 떨어진대. 자, 이 폭포를 건너가 볼게요. 뚝뚝뚝 내려온다. 물은 엄청 많다. 그치?
공부도 안
여기 건너가야 돼. 와. 음. 와. 계곡길을 가서 다시 데, 데크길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좋은 데크길이에요. 너무 좋아요, 데크길. 아, 길이 너무 이뻐요, 여기. 너무 좋은 길. 골. 급경사 로프 이용 시 추락 및 낙석주의. 오, 급경사인가봐, 여기.
손 넣어.
여기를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급경사라고 했는데 그래도 갈만한 길이에요. 계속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정표도 나오고 여기 아주 이쁜 데크길이에요. 산속에 파묻힌 데크길이네. 여기 좋지? 길이 이쁘지?
하도 험한 산을 많이 다녀서 저기는 뭐 급경사처럼 느껴지질 않아.
그치? 급경사가 아니야 저기는 진짜. 아, 비가 다시 오기 시작했어요. 아, 이런 길이 끊임없이 이어지네요. 여기가 석간수래요. 석간수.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길래 대체? 아, 그냥. <laughs>
마시지 마.
아니야, 뭐 물 있는 게 아니야.
물을 마시지 마세요.
아, 그래? 여기서 물이 떨어졌었나 봐. 그러면, 그치? 지금은 안 떨어지고 그냥 이렇게 굴 같네, 굴. 자, 빠르게 내려가 보겠습니다. 고고. 석간수를 지나니까 또 이렇게 돌탑들이 어마어마하게 쌓여있어요. 이거 다 누가 쌌을까요?
와,
<laughs> 돌탑 봐. 여보, 진짜 멋있는 거 맞아?
멋있다. 어, 이거 봐. 천장 봐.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놨냐?
우와, 이거 사람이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이거?
깎은 것 같아.
이거 누가 만들,
여기 딱 불상 하나 딱 있으면 <laughs> 어? 그치?
진짜. 여기 누가 만들어 놓은 거 같아. 와. 자, 갑시다. 생각보다 좀 기네, 여기. 그치? 요런 길이 기네. 그래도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바위는 뭐지? 아, 또 끝없는 내리막이다.
와, 내 소리가 들린다. 벌써. 아, 여기 전망대다. 여기가 뭔가요? 와, 여기가 마천루입니다. 마천루에 왔어요.
마천루에 왔습니다.
아, 오, 마천루. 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우와, 이거 안 담겨요.
우와, 폭포 봐, 저기 오빠.
이거 안 담겨. 이거 진짜 안 담깁니다.
음, 저기서부터 이제 내려온 거, 오나 봐, 오빠, 저기지.
저기 봐. 어, 저기 십이 폭포. 이게 진짜 십이 폭포인가 봐. 저기서부터 이렇게.
저기 봐.
와,
저기 꼭 선녀가 목욕하게 생겼어.
진짜 암자도 있다 그랬는데 여기 절이 안 보이나? 절이 여기가 안 보이네. 여기가 여기가 아닌가? 와, 진짜 이거 눈으로 담기지가 않는다. 이거 사진 너무 잘 나온다 여기서 영화야. 와, 이제 마천루를 뒤로하고 또 데크길을 내려갈 거예요. 와, 경치가 예술입니다. 이 데크길 너무 좋은데요? 또 이렇게 다시 올라가야 돼요, 데크길을. 그런데 올라가다가 뒤를 딱 보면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진짜. 걱정할 별로 감흥이 없는 것 같은데.
처음에만 놀라주는 거야. <laughs> 계속 보면은, 여기 계속 산에 살면은 뭐, 맨날 맨날 볼 때마다 우아우아해.
아우, 진짜. 동심 파괴자. 이건 동심이 아니라 뭐라 그래야 돼. 산심 파괴자. <laughs> 박정아. 길마다 너무나 경치가 장관이에요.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
저기서 탄 건가?
아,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저희는 베틀바위에서 지금 이 점 구 킬로미터 왔고 이제 다 왔습니다. 용, 용추폭포, 쌍폭포 들렸다가 바로 아까 매표소 왔던 길로 다시 내려갑니다. 철계단을 내려갑니다. 아, 이쁜 길이에요. 너무 잔도길 같은. 비가 살짝 오지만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우와, 여기 뭐야? 음, 엄청나네요. 물 수량이. 쌍폭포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진 찍기 좋은 녹색 명소. 와, 학소대.
어?
아, 네, 이제 하산을 다 거의 다 완료했는데요.
네, 무사히 내려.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네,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
비가 와서 급하게 내려왔어요. 아, 지금 여기, 여기 계곡 너무 좋아요. 이런 길을 보지도 못하고 그냥 왔어요. 너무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빨리 내려온다고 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온다. 그래도 이거 나무들이 우산처럼 그래서 많이 맞지는 않았어.
네. 이번 산 어땠나요?
아, 그렇게 힘들, 힘들진 않았어요.
천천히, 천천히.
평지도 많고, 그래서.
네.
네, 좀 습하고 그런 건 있는데, 여기 숲향기가 너무 좋아요. 솔나무가 많아서.
그러게, 아, 냄새도 좋고, 저도,
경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저도 좀 힘들었지만, 베틀바위 올라갈 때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길이 무난하고 경치가 너무 좋아서 힘들지 모르고 갔다 왔던 것 같아요. 아, 여기 진짜 추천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진짜.
참.
너무 좋아요. 저희는 이제 마, 마지막으로 안전하게 주차장까지 가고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 다음 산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